네, 안녕하세요. 예, 모비데이즈의 이광수입니다. 네, 이제 유저 관점의 광고 플랫폼의 현재와 미래라는 세션 시작할 텐데요. 어, 모비데이즈도 이제 마케팅 캠페인을 많이 하면서 어, 어떻게 하면 효과적인 마케팅을 할까 참 고민이 많은데요. 어, 좋은 크리에이티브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고 좋은 이제 효과적인 미디어 플래닝, 운영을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잘 만들어진 콘텐츠들을 소비자의 끝단인 이제 매체와도 어떻게 일을 하냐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제 캐시슬라이드부터 보상형 ad 네트워크인 에디슨까지 확장하고 있는 엔비티의 그룹장님이신 박주형님, 그리고 어, retargeting 캠페인을 하셨으면 한 번이라도 들어보셨을 리머지의 이제 조히대 이사님을 모시고 네, 대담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지금 간단한 자기소개와 지금 하시고 있는 일에 대해서 예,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룹장님부터 그러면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소개해 주신 것처럼 그 캐시슬라이드 개발사 엔비티에서 그 수익화 비즈니스들을 총괄하고 있는 박주형 비즈니스 그룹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저희 엔비티는 아마 다들 캐시슬라이드 개발사로 많이들 알고 계시긴 한데요. 이제 저희가 한 재작년 정도부터는 캐시슬라이드에 이어서 이제 다들 아시는 네이버 웹툰이나 네이버 시리즈, 그리고 이제 어제 기점으로 네이버 페이까지 국내 이제 최대 매체사들 대상으로 오퍼월 광고를 또 제공하는 오퍼월 네트워크인 에디슨까지 현재 지금 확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워낙 최근에 이제 오퍼월 트래픽만 하더라도 최근에 한 엠에이유 오백만을 최근에 이제 넘어서기 시작하면서 그 최근에 저도 개인적으로는 에디슨 오퍼월의 고도화나 확장에 좀 많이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사님도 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저는 리머지에 있는 조히대라고 합니다. 어, 전 현재 리머지에서는 제가 한국 사업, 그 다음에 일본 사업을 맡고 있고요. 원래는 한국 사업을 계속 하고 있다가 작년 하반기부터 일본 사업도 같이 맡게 되었습니다. 뭐 리머지 아시는 분도 있을 것 같고 잘 모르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가지고 간단히 설명드리자 그러면은 어, 리머지는 이제 앱 retargeting을 전문을 하고 있는 어, 디에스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본사는 베를린에 있고 어, 현재 뭐 한국을 비롯해서 어, 세계 각국에 있는 앱 개발사, 앱 기업들의 어, re-engagement 캠페인을 어, 지금 지-, 지원을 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이어가려고 하는데요. 예, 오늘의 주제가 이제 유저 관점의 광고 플랫폼인데요. 어, 두 분 다 이제 업계에 꽤 오랫동안 예, 같이 네, 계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최근에 보면 과거와 비교했을 때 이제 뭐 매체 입장에서 봤을 때 소비자들 또 광고를 이제 끝, 보고 있는 유저들은 어, 이전과 달리 좀 어떤 부분이 좀 많이 변화하고 있는 것 같은지 그 부분을 먼저 좀 여쭈고 싶습니다. 이 질문은 네, 이사님, 네, 네 먼저 네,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아, 네. 네, 아, 뭐 여러 가지 측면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마 뭐 엔비티에서도 많은 인사이트도 있긴 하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 아무래도 retargeting을 하다 보니 어떻게 보면 퍼스트 파티 데이터의 사용에 대한 부분이 좀 민감할 수가 있겠죠.